전하는 바에 따르면 루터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요 기도를 꼭 했대요. 주님, 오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대요. 그러면 자기 전에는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악몽 꾸 이런 거 아니고 <laughs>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어 저는 금방 맞추실 줄 알았는데 딱 잘 때는 뭘 했을까요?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했대요. 아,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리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루터는 전체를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볼 텐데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는 우리 학생들이 좋아할 기도죠. 네, 시험이 너무 많아요. 그죠? 네, 시험이 너무 많고 참 어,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시험 때문에 시험 들면 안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아주 간절히 하는 기도가 되겠죠. 군대는 안 갈 가능성이 좀 생겼으니까 이제 시험까지 없어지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근데 우리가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우리가 시험 당하면 아, 하나님이 날 시험하셔서 결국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실 거야 라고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 지금 제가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것 같아요. 고난이 오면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나 시험하시는 것 같은데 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겠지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맞는 말입니까? 자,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세요? 안 하세요? 요거 한번 봐야 돼요. 자, 주보 보세요. 주고보서, 아, 주고보서래요. <laughs> 야고보서. 주보에 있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자, 주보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고 있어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며 사람을 시험하지도 않으십니다. 아멘. 어? 그냥 막 써있네요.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신다, 안 하신다? 안 하신다. 그러니까 뭐 어려움이 왔을 때 아, 하나님이 나 시험하시나 봐 라고 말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런데 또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있는 주보 바로 밑에 있는 창세기 읽어보시겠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일들이 있은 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자 아브라함이 예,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이건 뭐 할 때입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얘기거든요. 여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고 돼 있습니까?
돼 있죠. 앞뒤가 안 맞죠, 성경이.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시험 안, 아니, 아브라함을 시험했다고 해놓고는 야고보서에 가서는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이건 뭡니까? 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조금 달라 보이는 이야기들이 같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 헬라어로는 페이라조라고 해요. 시험이라는 단어에. 근데 이 시험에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요겁니다. 아, 요거, 요게 <laughs> 아니고 요게 딱 그거. 하나는 이거예요. 테스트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테스트. 테스트는 우리말로 하면 뭐죠? 평가. 시험이긴 한데 평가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고 헬라어 고 시험이라는 단어 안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Temptation. 뭡니까? 유혹이에요. 유혹. 두 가지 뜻이 다 들어있어요. 시험하신다라고 할 때. 자, 그러면 하나님은 테스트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십니다. 하세요. 하나님은 유혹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누가 할까요? 유혹은 사탄이 하는 거죠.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험하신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시험하신다. 아니, 하나님이 시험하지 않는다라는 야고보서의 말씀은 그러니까 어디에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유혹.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도록 유혹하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거기서 말하는 시험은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테스트는 하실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처럼. 그럼 테스트를 왜 하십니까? 하나님은 왜 믿음의 테스트를 하시죠? 우리가 믿음이 얼마인지 하나님이 아세요? 모르세요? 아시죠. 근데 왜 테스트하세요? 굳이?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있는지는 누가 몰라요? 내가 몰라요. 내가. 내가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야, 얘들아. 응? 너네가 얼마나 아는지 시험 안 보면 아니 모르니? 아는지 모르는지도 모르잖아요. 이거 보세요. 시험을 봐야 자기 수준을 안다고요. 그죠? 애들이 시험 안 보면은 공부 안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느 정도 얼마나 무식한지를 몰라요. 시험을 안 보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테스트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몰라요. 믿음이 좋은 줄로 착각합니다. 어려움이 없을 때는 다 믿음 좋아요. 맨날 할렐루야, 맨날 경배하고 항상 웃으면서 하나님이 날 사랑하세요 그러는데 어려움이 한번 빡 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안 계시냐, 하나님 날 버리셨냐 안 버리셨냐, 나를 안 사랑하시냐, 믿음의 바닥이 드러나요. 내가 알아요. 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이유는 나 때문입니다. 각자 수준을 알라는 뜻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겠어요? 수준을 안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는 거예요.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걸 너네가 기억해라 라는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실 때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근데 우리가 딱 맞아 이렇게 맞닥뜨릴 때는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사탄이 나한테 주는 건지 하나님이 주시는 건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대강 맞아요. 죄로 빠지게 하는 거는 하나님이 주셨을 리가 없어요. 그죠? 그건 유혹이에요. 죄를 짓게 만드는 건. 낙심하게 만드는 거는, 낙심하고 어려움이 올 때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데 어려움이 올 때는 하나님이 주신 테스트일 수도 있어요. 물론 사탄이 그걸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낙심하게 이렇게 끌어내리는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의 테스트일 수도 있어요. 그 두 개는 확실히 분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려움이 왔을 때는 이게 나를 죄를 짓게 하는 거면은 단호하게 우리가 거절해야 되고, 이게 나를 낙심하게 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하게 할 때에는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러면 여러분 그거 볼까요? 그럼 주기도문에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여기서의 시험은 테스트입니까? 유혹입니까? 유혹이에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라는 주기도문의 기도는 하나님 나 이제 시험하지 마세요. 나 시험 안 봐요. 이건 애들이 하는 얘기잖아요. 아, 엄마 나 시험 안 봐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유혹에 굴복하지 않게 하소서라고 했어요. 그럼 이건 하나님의 시험이 아닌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자, 이제 유혹인 시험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죠. 야고보서가 시험에 대해서는 많이 잘 나와 있어요. 다시 주보를 보십시오. 주보에 있는 야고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시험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꿰매 빠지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아멘. 제일 위에 있는 거는 십이 절인데 십삼 절이 제가 위에다 썼기 때문에 빼고 십사 절, 십오 절로 했거든요. 자, 그러면 밑에서 세 번째 줄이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여기서의 시험은 뭐겠어요? 유혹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유혹할 리는 없고 하나님은 사람을 유혹하지 않으시는데 사람이 유혹을 당하는 이유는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꿰매 빠지기 때문이다. 자, 우리가 유혹에 빠지는 근본적인 원인은 보세요. 이 안에 욕심이 이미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이 욕심 자체는 다 나쁜 건 아니에요. 당연히 내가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더 잘 살고 싶고 행복하고 싶고 이게 무슨 잘못이겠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의 욕심은 타락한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잘못된 방향으로 잡혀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 내가 하고 싶은 게 다 죄다, 이건 당연히 아닙니다. 선한 욕구가 있어요. 그런데 잘못된 욕심들이 우리 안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아담의 죄 이후로는 우리 마음에 그런 잘못된 정욕들이 있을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게 세상의 정욕이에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는 이거 자체는 아직 우리를 죄를 짓게는 안 해요. 그런데 시험의 조건들이 밖에서 들어옵니다. 우리를 건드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의 유혹을 건드려요. 그럴 때, 그럴 때 거기에 이끌려가서 꿰매 빠지면은 안 된다는 거죠. 미나가 감동했나 봐요. 아, 나 그랬어요. <laughs> 미나야 알겠지? 어, 끄덕끄덕 하잖아요. 우리 안에 이미 욕심들이 있는데 외부의 시험의 조건들이 많잖아요. 그 시험의 조건들이 확 들어왔을 때, 우리를 공격할 때 거기에 우리가 확 이끌려서 넘어가는 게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그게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외부의 조건에 반응해서 그 조건들을 품을 때 우리가 시험에 빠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시험에 든단 말이에요. 외부의 조건, 시험의 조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반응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주보를 보시면 첫 번째는 시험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욕심이 있고 우리 안에 잘못된 정욕이 있지만 시험의 조건들이 우리한테 다가왔을 때도 우리가 그거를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겨낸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고, 그렇게 할 때는 그의 참됨, 진실함이 증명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시험이 왔는데 그 시험을 내가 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겨내고 견디어내는 사람은, 아, 저 사람의 믿음은 진실하구나 하는 것이 입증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간다고요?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거예요. 이게 좋은 방향의 대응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방향이 있어요. 마지막에 보시면 한번 마지막 줄 읽어볼까요? 유명한 말씀이죠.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시험의 조건이 왔는데 그걸 내가 품어버리는 거예요. 내 욕심이 그걸 품어버리는 거예요. 잉태하잖아요. 그 시험을 그냥 내가 확 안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자라게 해요. 그러면은 나중에 뭐가 태어나요? 죄가 태어나는 거죠. 좀 무섭지 않으세요? 이게 아기 낳는 거랑 비유해버렸잖아요.
좀 더 이렇게 성교육처럼도 할 수 있는데 뭐 아이들이 있으니까 우리 안에 이미 욕심이 있는데 외부에서 시험들이 들어왔을 때 그걸 확 받아서, 알아들으시죠? 받아서 그게 결합을 해서 내 안에서 자라요. 그리고 구체적인 실제적인 죄가 나와요. 그런데 그런데 그 죄를 또 자라게 해요. 죄를 계속 밥을 줘요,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속해서 더 심화시키면서 죄를 자라게 해요. 죄가 지 혼자 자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라게 해요. 맞잖아요. 부모님들이 애를 자라게 하듯이 죄를 낳아놓고는 그 죄를 키워요, 우리가. 그러면 어디로 간다고요? 죽음을 낳는 거예요. 휴, 무섭죠? 두 가지 길이 너무 확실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자, 요거를 똑같이 한번 그러면은, 야, 요거를 정리해서 제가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림이라기보다 자, 도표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욕심은 이미 있어요. 우리 안에. 자기 욕심은 이미 있어요. 자, 그런데 뭐가 나타나요? 뭐가 나타나요? 이제 시험거리들이 나타나요. 아이고. 시험거리들이 와요. 욕심에 딱 들어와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견뎌낸다. 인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성숙하고 온전해지고 마지막에는 어디로 가요? 어느 길로 가요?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길로 가요. 이게 시험을 이기는 자, 복이 있는 자들의 그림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시험이 왔을 때 거기에 잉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를. 그러면 뭐를 낳아요? 죄를 낳아요. 그러면 어디에 이르러요? 죽음에 이르러요. 시험거리가 왔는데 그거를 계속 묵상하고, <laughs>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죄를 묵상하고, 잉태해서 죄로 가서 죽음의 길로 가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시험까지 있잖아요. 욕심과 시험까지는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욕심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우리는 다 아담 원죄 이후로 타락된 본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시험을 안 받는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 시험거리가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 땅에 사는데. 그러려면 빨리 하나님한테 가야죠. 천국만 없죠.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시험거리들이 수두룩 빡빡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에 반응하는 게 갈라지는 거죠. 시험까지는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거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 거예요. 똑같이 시험을 당하는데 어떤 사람은 결국 생명의 길로 가게 되고, 똑같은 시험을 당하는데 어떤 사람은 죽음을, 죽음의 길로 가는 거죠. 물론 죽음의 길을 간다고 해서 뭐 구원이 취소되고 이런 개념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 회개할 기회를 계속해서 걷어차면 본인이 돌아서기 어려운 사람이 돼요. 자기가. 하나님이 뭐 벌 내린다까지 안 가도 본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기 시작해요.
돌아서기 힘든 사람이 된다고요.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있고 그러면 결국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주기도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험을 없애달라는 기도는 아니에요. 그건 불가능해요. 그거는 우리가 이 땅을 떠나야만 가능해요. 시험에 굴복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그래서 루터는 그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재밌게 표현했어요. 자, 이거 보세요. <laughs> 재밌어요. 자, 이게 뭐냐면, <laughs> 자, 이게 뭐냐면, 어, 날아가는 새를 막을 수는 없다예요. 머리 위로 날아가는 새는 막을 수 없다. 이게 시험거리예요. 밑에 있는 사람은 잘생긴 사람이에요. 자, <laughs> 밑에, 어, 그치, 잘생긴 사람이지, 미네야. 밑에 있는 사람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완전한 사람이거든요. 자, 그런데 아니에요. 자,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머리 위로는 시험거리가 날아가요. 이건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막습니다. 이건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런데 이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머리 위에 새가 둥지를 튼 거예요. 그 시험이 내 머리 위로 시험거리가 날아다니는 건 막을 수 없지만 루터가 그렇게 말했어요. 머리 위에 새가 둥지를 트는 건 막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있잖아요. 이게 이제 죄, 유혹에 빠져서 잉태하는 경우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도록. 저걸 막을 수는 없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유혹에 빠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이거 이건 안 된다. 여러분, 시험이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있고 이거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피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모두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만해서도 안 돼요. 제일 제일 문제 있는 사람이 아 나는 그런 건 이길 수 있어. 요 사람 위험합니다. 요 사람이 제일 위험해요. 아 나는 그런 유혹에는 흔들리지 않아. 그 사람 제일 위험합니다. 그 사람 제일 위험해요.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얼마 전에 아침 묵상에 그 얘기 나왔잖아요. 아람왕 벤하닷이 교만하고 방심해서 결국은 이스라엘한테 지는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문제가 뭐냐면 요거예요. 새가 너무 많이 날아다닌다는 <laughs> 거죠. <laughs> 머리로 새가 너무 많이 날아다녀요. 종류도 다양해. 와, 새가 너무 많이 날아다녀서 이 중에 특히 내 머릿속으로 오려는 새가 있어요. 어떤 새는 별로 저는 관심이 없어요. 근데 어떤 새는 또 특히 이렇게 공격하는 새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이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어, 더 연약한 지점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성적인 부분이 약한 사람이 있고, 돈에 아주 약한 사람이 있고, 분노가 항상 누가 건드리기만 하면 자존심이 그냥 나를 죄짓도록 가게 하는 사람도 있고, 관계에 너무 약해가지고 상처를 너무 잘 받는 사람이 있고, 그 시험거리들은 나한테 와서 둥지를 지으려고 하는 시험거리들은 굉장히 너무나도 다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유혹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는 이 기도는 나를 돌아보는 기도가 돼요. 내가 어떤 부분에 연약한지를 기억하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기도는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 제가 이런 유혹에 약하고 제가 이런 날아가는 새에 약하니까 하나님 이것에 굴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아, 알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기도하는 게 필요해요. 그게 자기를 돌아보는 기도예요. 사실 유혹은요, 싸우는 게 아니에요. 유혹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거리를 안 만들어야죠. 요셉이 자기 옷을 벗어놓고 도망간 것처럼 도망가는 게 상책이죠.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은 집니다. 우리 대부분은 집니다. 자, 이 기도는 또 주기도문의 다른 기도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공동체를 위한 기도예요. 주기도문은 다 공동체를 위한 기도예요. 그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가 우리 교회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를. 함께걷는교회, 우리 안에서 혹시 사람들이 시험에 빠질 만한 일들은 없나를 기억해야 돼요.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 안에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혹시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분노를 일으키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분노하게 하는 거는 죄를 짓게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 사람이 죄를 짓도록 꺼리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그런 경우에 누구를 상처 주거나 누구를 분노하게 하거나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입이에요, 입. 맞아요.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제일 문제 많은 건 말입니다. 교회는 말 많은 곳이잖아요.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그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그 프란체스코 교황이 얘기했던 뒷담화만 하지 않아도 우리는 성인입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이래, 어떤 사람이 이래, 목사님이 뭐 어, 이래 이래. 그런 거는 아, 퍼져서 하나도 좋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뭐가 필요하냐면 스펀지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스펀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다 그냥 빨아들이고 안 내뱉는 사람. 아 그래. 듣고 끝. 전달만 안 해도 괜찮아요. 전달만. 내가 듣는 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어떻게 맡겠어요? 안 여는 사람이 많이 필요해요. 교회는. 음, 그거 이렇게 반사 자꾸 하지 말고 막 스피커가 아니라 스펀지가 필요합니다. 교회는. 그래야 시험에 들지 않아요. 교회가. 또 여러분 그렇게 개개인 때문에 교회가 시험에 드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 시험에 드는지 아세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시험에 듭니다.
교회에 왔는데, 굳이 교회에 왔는데 교회가 세상보다도 못할 때 재정이 불투명하고 목사 또는 유력한 사람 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막 좌지우지되고 막 패거리가 나뉘어가지고 자기들끼리만 모이고, 그리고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은 다 교회에서 잘 나가고 존경받는다고 하고 뭔가 뭐 큰일 하고, 세상에서도 뭐 직업도 좀 그렇고 돈도 없고 이런 사람들은 교회 와서도 별로 대접받지 못하고, 그러면 실족하게 되죠. 그러면 상처받고 그러면 시험에 들게 되는 거죠. 그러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는 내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나를 위한 기도이면서 동시에 우리 공동체를 돌아보는 기도이기도 한 겁니다. 특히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믿음이 아직 연약한 자들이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먼저 믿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고 우리 교회가 교회답도록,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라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그냥 우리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또 이 기도는요, 왜 이 기도를 하냐면요, 우리가 유혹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 은혜의 통로가 될 수가 없어요. 시험에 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겠어요? 그죠? 시험에 들어있는 교회가, 유혹에 빠져있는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까? 우리 주기도문 처음에 기억하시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그게 교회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거든요. 근데 내가 정작 시험에 들어있다면, 내가 정작, 우리 교회가 정작 유혹에 빠져 있다면 어떻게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올 것이며, 어떻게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며, 어떻게 아버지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도는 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기도예요. 그냥 내가 아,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방어적인 기도가 아니에요. 그냥 소극적으로 하나님 저 그냥 시험 잘 피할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시험을 이겨내어서 하나님 은혜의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라는 적극적인 의미의 기도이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 이 기도 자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 연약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잘 넘어지는 지점이 많습니다. <laughs> 많아요. 아, 그래서 저도 이 기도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아, 좀 더 해야 되겠고, 구체적으로 해야 되겠고, 특히 이제 여기 욱하는 성질 있으신 분들은 더 기도하셔야 되겠죠. 그 지점은 그냥 딱 집어서 주님 이 욱하는 성질을 죽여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아, 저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를 드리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 공동체를 돌아보고 하나님 나라 생각하고 그렇게 쓰임받는 통로가 되기를, 그리고 유혹을 이겨서 복이 있도다, 그들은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